이천이십일 년에 입학하는 건국대 자연계열 이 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 번에 이어서 이 번도 여전히 미적 문제였고 삼각함수랑 미분을 이용한 문제였습니다. 어, 중, 난이도는 중급 정도 됐었고 여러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됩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이 번입니다. 제시문 이 번 합차 공식이죠. 사인은 사코 플러스 코사고 마이너스가 사코 마이너스 코사가 되고 코사인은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되죠. 코코 마이너스 사사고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죠. 코코 플러스 사사가 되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분자는 부호가 똑같죠. 밑에는 부, 부호가 반대죠. 일마 탄탄분의 탄푸탄이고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밑에는 거꾸로 위에는 똑같으니까 일푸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그림 삼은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고 이게 원이 이렇게 있겠고 그 다음에 a는 영, 이가 되겠고 이게 영, 이가 되겠고 어 영, 접선이 엘원이 되고 이제 A에서 접선을 걷죠. 영, 이에서 접선 그은 게 이게 엘원이고 이제 그 다음에 B가 영, 루트 삼 에이죠. 여기가 영, 루트 삼 에이 접선 그은 게 엘투가 되겠고 그 다음에 그림 사는 어떻게 되죠? 그림 사는 요건데 y는 x제곱에 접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만나서 생기는 얘가 크기가 세타, 여기 세타가 되겠고 여기가 이제 p가 어, x축과 만나는 점이 x, 영인데 어, 어, 이 접선이 L이고 x축과 만난 점이 P가 되겠죠. 이게 그림 사가 되겠고 자, 일 번 문제 들어갈까요? 이 다시 일 번 문제 하면은 어, 엘원이 x축과 만나서 생기는 각이 세타고 엘투가 x축이 만나서 생기는 얘 각이 이 세타일 때 세타의 값을 구하고 풀이 과정을 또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 세타라겠죠. 엘투가 만나는 각이 이 세타가 되겠고 엘원이 만나는 각이 세타가 된다겠죠. 근데 이제 여기 접선은 반지름 수직이니까 직각이 되니까 여기가 세타면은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여기가 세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접선은 반지름의 수직이니까 여기가 이 세타면은 여기도 여기 합해서 여기가 이 세타가 되겠죠. 여기가 이 세타가 되겠죠. 이 세타가 되겠고 그럼 이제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죠? 코사인 세타는 여기가 영, 이니까 이게 길이가 A죠. 코사인 세타가 A분의 반지름 일이 되겠죠. 반지분의 A분의 일이 되겠고 코사인 이 세타는 어떻게 되죠? 어 여기가 이 세타니까 이제 어, 루트 삼 에이분의 일이 코사인 이 세타가 되겠죠. 얘가, 얘가 직각이니까 루트 삼 에이분의 일이 코사인 이 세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합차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되죠? 코사인 이 세타는 코코 마이너스 사사니까 코제곱 마이너스 사제곱이 되겠고 이걸 다시 코사인으로 바꾸면 이 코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게, 이게 일 마이너스 코제곱으로 바뀌니까 이 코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지금 구한 게 코사인 세타랑 코사인 이 세타 구해놨죠. 그래서 코사인 이 세타가 지금 루트 삼 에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루트 삼 에이분의 일 집어넣고 지금 이 코제곱 마이너스인데 코사인이 a분의 일이니까 이 코제곱은 a제곱분의 이가 되겠고 빼기 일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겠죠. a를 구할 수가 있는데 양변에 루트 삼 에이 제곱을 곱하면 어, 얘가 a가 되겠죠. a가 되겠고 얘는 육이 되겠죠. 루트 삼 에이 제곱을 곱하면 이 루트 삼이 되겠죠. 이 루트 삼이 되겠고 루트 삼 에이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되겠고 이, 이거 이제 요거 왼쪽으로 모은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거 인수분해 되죠. 루트 삼이랑 일로 뽀개고 n은 루트 삼으로 뽀개고 플러스 주고 마이너스 이 주면은 이렇게 하면 삼 빼기 이가 되니까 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루트 삼 에이 빼기 이 어, a 더하기 루트 삼이 영이 되겠고 그래서 a가 양수니까 a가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고 음, 아까 이제 코사인 세타가 a분의 일이었죠. 코사인 세타가 a분의 일이 됐으니까 코사인 세타가 요놈의 역수죠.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 세타가 a각이니까 세타는 삼십 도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그림사에서 x가 c일 때 세타는 알파이고 x가 삼 씨일 때 세타가 이 알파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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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c일 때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삼 씨, 삼 씨일 때 여기가 이 알파가 된다. 이 알파가 되는데 x가 c에서 dx분의 d세타 값을 구하래요. 세타를 x로 미분한 걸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지금 변수는 뭐가 변수죠? 어, t랑 x가 변수죠. t랑 x랑 변수고 세타도 변수가 되겠죠. 세타도 변수가 되겠고 이거는 상수죠. c랑 알파는 다 상수가 되겠죠. c랑 알파는 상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접점을 t, t제곱으로 놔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이거 미분하면 y prime 이엑스가 되니까 기울기가 이티가 되겠죠. 기울기가 이티가 되겠고 t, t제곱 지나니까 이게 접선이 되겠고 이게 정리한 게 이티엑스고 마이너스 이티제곱 플러스 t제곱이 마이너스 t제곱이 되겠고 이게 접선이 되겠고 요놈의 x절편이 x, 영이잖아요. 그래서 x절편이 이분의 t가 되겠죠. x절편이 이분의 t가 되니까 이거 y가 영일 때 x가 이분의 t니까 x절편이 이분의 t가 되겠고 이분의 t가 x가 되겠죠. 이분의 t가 x가 되니까 t는 이엑스란 걸 알 수 있죠. t와 x의 관계는 t는 이엑스가 되겠고 접선의 기울기가 이티가 되니까 t가 이엑스 됐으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사엑스가 되겠죠. 사엑스가 되겠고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세타가 되죠. 탄젠트 세타가 접선의 기울기니까 탄젠트 세타가 사엑스가 된다는 이런 식이 하나 나왔죠. 이게 이제 기역식이 되겠고 기역식이 하나 나왔고 이거는 이제 x에 관해서 미분해 양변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되겠고 dx분의 d세타가 되겠고 이 x로 미분하면 사가 되겠죠. 사가 되겠고 dx분의 d세타 구하라 했는데 이건 이제 코사인의 역수니까 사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죠. 이건 니은식이 되겠고 근데 이제 x가 c일 때 세타가 알파라고 이제 문제 주어졌죠. x가. 그래서 기역식에 의해서 x가 c면 이게 사씨가 되겠죠. 사씨가 되겠고 세타에다 알파 집어넣으면 탄젠트 알파가 사씨가 되겠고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주어진 조건에서 x가 삼 씨일 때 세타가 이 알파라 했으니까 탄젠트 이 알파가 여기 기역식에서 탄젠트 이 알파가 어, 삼 씨 집어넣으면 십이 씨가 되겠죠. 십이 씨가 되겠고 근데 탄젠트 이 알파랑 탄젠트 알파 사이 관계식이 어떻게 되죠? 탄젠트 이 알파는 일마 탄탄분의 탄푸타니까 일마 탄제곱분의 이 탄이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이 알파가 십이 씨가 되겠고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가 사 씨니까 십육 씨 제곱이 되겠고 어, 이게 사 씨니까 팔 씨가 되겠죠. 양변을 사 씨로 나누면 얼마가 되죠? 이게 삼이 되겠고 c가 지금 양수죠. c가 양수기 때문에 사 씨로 나눌 수가 있겠죠. 사 씨로 나누면 이가 되겠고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삼 곱하기 십, 삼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십육 씨 제곱이 이가 되겠고 이거 정리하면 사십팔 씨 제곱이 어, 삼 빼기 이가 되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c제곱이 사십팔분의 일이 되겠고 c가 양수니까 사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죠. 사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고 그럼 탄젠트 알파가 사 씨가 되겠죠. 탄젠트 알파가 사 씨니까 어, 탄젠트 알파는 어, 여기다 네 배 하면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고 예각 알파가 삼십 도란 걸 알았죠. 그래서 예각 알파가 삼십 도가 되겠고 C는 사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제 다 끝났죠. 다 끝났는데 지금 뭐 구하라 했죠? 어, X가 C일 때 이, 이 값을 구하라겠죠. X가 C일 때, 그러니까 C가 지금 사 루트 삼분의 일이죠. C일 때 이 값 구하라겠는데 사, 아까 사, 사 코사인 제곱 세타 했죠. 사 코사인 제곱 세타 했으니까 사하고 코사인 지금, 어, 지금 세타가 알파 육분의 파이 나왔죠. 세타가 육분의 파이 나왔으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제곱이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 제곱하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사랑 곱하니까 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대학의 꿈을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학은 정보가로 있습니다. 항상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대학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